안녕하세요 펭구입니다.
지랄하고 앉았는데 이게 뭔데 이 자꾸
인사 한번 하자고 일단 자 다시 안녕하세요 펭구입니다.
지랄하니 뭔지 다 그게
<laughs> 인사 인사하라고 안녕하세요 펭구입니다.
뭐?
인사하라고. 아니, 아니 인사하라고 인사 빨리.
안녕하세요.
아 좋지.
왜 도둑놈의 새끼야.
네 오늘은 저희 그 유튜브 영상에 KDDOK님께서 남겨주신 닭강정을 만들어 놓으라고 하신 분이 있는데 그래서 저희가 생닭을 사서 밑간을 했거든요. 밑간에 들어간 재료는 마늘, 소금, 후추, 생강 이렇게 네 가지가 들어갔거든요. 이렇게 해서 몇, 얼마 정도 밑간을 하나요?
세 시간.
3시간, 3시간 정도 밑간을 한답니다. 자, 저희가 닭 이거 양념을 숙성시켰잖아요. 어제 숙성시켰거든요. 근데 제가 어제 일이 있어서 숙, 튀기질 못했어요. 그러다 보니 하루 숙성시킨 상태로 이제 요리를 할 건데. 자, 그러면 이거 대충 뭐 얼마 얼마 들어갔나요? 뭐 뭐 들어갔나요? 설명 좀 해줄래요?
밀가루밖에 안 들어갔어요. 물하고요. 지금 상태에서는요. 물가루 하고요.
음.
강한 가루 좀 넣고 튀김가루
부침가루 이거 튀김가루 그리고 네, 카레 가루 좀 넣었어요.
카레
이거 대충 양은 얼마 정도 넣었나요? 반 정도 넣었나?
반 정도 넣었습니다.
반 정도면은 이게 1kg니까 한 500g 넣었네요. 카레는 카레도 카레는 한 3분의 1 반죽에다가 탄산수 넣으면 좋다고 하던데 탄산수 하나 넣어볼까 우리?
됐습니다.
아니 TV 같은데 인터넷 같은데 보니까 탄산수 넣으면은 아니 뭘 좀 탄산수 좀 넣지 뭐
이제 끝났습니다. 가루는. 안 됩니다. 아 바삭합니다. 그만하세요.
탄산수 좀만 넣읍시다. 좀, 좀, 좀.
됐어. 니 다 먹어.
아 진짜
됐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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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만.
이제 안 넣게 조금밖에 안 넣었다. 이제 욕하면은 더 바삭바삭해진다 튀김이.
지랄하고 앉았네. 씨.
왜?
너보다 인터넷은 인터넷이고.
인터넷에
씨발라마. 그만큼 많이 해야지. 그거 다 맞춰가 해놨는 걸 그거다가 좀 묶고 앉았어. 피치기 빌라.
기름 튀김 전용유. 이 기름이 어느 정도 끓으면 하나요? 아직 덜 덜 된 것 같은데 기름이 아닙니까? 아 이거 테스트 해본 겁니까?
됐, 됐네요.
됐다고요? 오 느낌 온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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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 크, 이거지. 넣고 나서는 얼마 만에 건져내나요? 다 됐어요 벌써? 아, 다 익으면 둥둥 뜨나요?
당근이지요.
음, 다 둥둥 떴을 때가 끝나는 타이밍이다.
떠서도 한참 튀가야지요. 그래야 바삭해지겠지.
그냥 일단 둥둥 뜨고 거기서 더 튀군다?
음.
대충 감으로 먹어봐야 되나?
엄마도 쳐봅니다.
하기사 이거 이거 닭강정 장에서도 처음 해보는 거야. <laughs> 한 개부터 먹어볼게요 제가.
한번 해보고 얇게 묻히고 한번 싹 닦아내고.
혼자 질질 흘리고 아 마음에 안 들어. 아이고 진짜 마음에 안 들어. 나온나 일로.
난 잘하고 있는데 일단 안 했어 봐.
하면 다 튀겨 뜨고 있는데 지는 아직 집어 욕한다.
그만할게 그만할게.
다 튀굴 때까지 남겠나?
운동 가려면 먹어놔야지. 음, 음. 아! 뜨거!
거기 먼저 손으로 주고 한단다.
와!
응.
와 뜨거워.
어이구 무식한 놈. 아이고 다 먹어 새끼겠다. 다 먹어 새끼겠어.
뭐 다 먹어? 많다 많다.
아이고. 가만 놔둬라. 그걸 왜 자꾸 준비해?
알았어. 자 이제는 소스 만들기 시작. 소스를 만들 거거든요.
완전 난장판을 만들어놨네. 그 꼴랑 그거 한 게 안 있어.
닭강정의 완성은 이제 튀긴 거를 양념과 함께 양념과 비벼가지고 먹어야 되니까. 자 소스 시작합니다. 두둥. 자 일단 장여사가 꺼내놓은 건 맛간장, 오뚜기, 케찹, 조청쌀엿. 일단은 세 가지 꺼냈어요. 뭐 어떤데? 아, 왜?
여짜 이거.
얼마나?
자.
조청쌀엿을 얼마나? 얼마나? 네, 정여사님. 왜 이러는 걸까요? 아몬드와 호두를 잘게 썰어 주십니다. 그 닭강정에 양념 다 하고 나서 맨 마지막에 뿌리는 거 아마 그거를 만드는 것 같아요, 장여사가. 맞죠, 장여사?
아닌데.
그럼 무슨 용도입니까?
소스에 들어갈 건데.
아 소스에 들어간다고? 그리고 케찹을 종이컵 한 컵 정도. 그리고 간장은 어?
조금, 조금, 간, 간대게.
조금? 간대게. 뭔 맛이지 이거? 케찹 맛이 많이 많이 난다. 왜 이렇게 안 걸쭉하지? 양념 소스 제작 제작 중 위기 발생.
고추장 가봐.
고추장?
음.
고추장을 넣는다고? 특단의 조치 고춧가루 갑니다.
고춧가루 같은 소리 하고.
아 고춧가루다 고추장. 고추장 한 숟갈, 두 숟갈.
이거
끓이다 보면 좀 걸쭉해지겠지.
먹어봐라.
벌써? 좀 저었나?
먹어봐라.
큰일 났다.
뭐?
떡볶이 맛 난다.
됐네, 이제 살짝 칼칼해서.
더 넣을까? 응?
너 봐라.
바로 넣어도 상관없지?
다 들어보.
오 느낌 좀 난다. 이게 아마 식으면은 걸쭉해지거든요. 자 이제 소스도 좀 식었거든요. 자 일단 먹을 만큼만 건져서 자, 일단 요만큼만 해서 양념을 넣어줄게요. 보통 닭강정집 보니까 이렇게 하더라고. 됐다. 음, 가서 보여드릴게요 제가. 만든 게 이거거든요 어머니가.
죽인다.
어 색깔 장난 아니다 진짜로. 어머니가 여쭤봤어. 야. 호두, 해바라기 씨, 아몬드까지 넣고 양념장을 만든 거거든요. 잡아서 음.
뭐 좋지?
음, 음.
엄마 초보라도 그래도 하면 한다 하면 한다.
이게 이거 신기한 게 양념에 간장, 고추장, 뭐 물엿하고 다 들어갔는데 씹잖아요. 씹으면은 그 양념이랑 밑간 돼 있던 마늘, 생강 그 맛이랑 같이 섞이니까 어, 생각보다 진짜 괜찮네. 입안에도 둥치 해가지고 그 느낌 알죠? 자, 아, 음,
어?
음, 맛있어. 오늘은 그 시청자분께서 신청하신 요리를 했거든요. 닭강정을. 그런 메뉴들을 직접 만들어 보니까 재밌네요. 어머니도 처음 해본 거거든요. 그래서 뭔가 그래도 재밌었던 것 같아요. 이게 결과가 좋을지 안 좋을지 모르지만 그냥 해보는 거? 네, 재밌었어요. 그래서 다음에도 많은 신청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. 장여사님 안녕. 장여사님 안녕.
안녕.